안녕하세요. 마음티비의 수진입니다. 아, 네, 오늘은 제가 친구랑 교환을 하였습니다. 오, 예. 박스가 되게 크네요, 오늘은. 일단,
이렇게요.
더 없네요. 찌니놀이터에 찌니 셋이 오늘 입니다. 얘, 얘가 열려져 있거든요. 얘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냥 바로 가지네요.
내 다들 뻔했어.
음, 죄송해요.
그건 내 음식문제잖아.
죄송해요. 응? 얘네들은 그냥 보냈나봐요. 얘가 먼저 보기였네요. 네.
물어본다.
마지막에 보기, 전공 이 마지막에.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랑 전공.
뜯하고 좋아해.
얘는 가위로 뜯을게요. 얘는 뜯기가 힘들어서.
내가 뜯어볼래. 언니도.
이게 가위 여기요.
언니도 내 걸 뜯었잖아.
네. 이거, 이거 두 개 찍어 뜯으세요.
두 개. 음,
아, 이게 화면에서 보여줘야죠. 화면이 안 보여주면 어떡해요.
음, 뭐가 나올까요?
체크리스트랑 체크하는 게 나오겠죠.
아니면 어떡해요,
이쪽 다 뜯었잖아요. 이쪽 뜯으면 안 돼요!
이쪽 먼저. 이쪽이요?
봐봐요. 이쪽이잖아요.
그리고 다음요?
이쪽이요.
음.
잘 보세요. 화면이 안 나오는데. 아이고. 얘네들 보입니다.
그리고
얘네들 좀 치워요. 치워.
체크했다.
자, 어? 미션! 스티커 조금 살리기. 꼭, 꼭 하지 않아도 돼. 스티커 살리기 조금 할.
음. 어, 그 어떡해!
<laughs> 네. 자, 마부.
얼굴
네. 한번 봐볼게요. 편지, 마지막에 보낸 편지, 노트, 몰랑이 스티커, 스티, 하트 스티커, 더, 미, 미, 미니 테이프 총 네 개.
얼굴 보이면 어떡해? 나 얼굴 보였나? 그러면 머리 가슴. 미나, 미나, 빠!
내 사랑, 사기. 체크기에는 한번 사기 아니니까 안심하고 내 사랑에 체크해줘.
아야, 아파, 아파.
자, 한번 봐봐.
에삐, 예뻐요. 미니, 아니요, 못해, 못해요.
노트, 노트 왔고, 미니 테이프, 잠시만.
메롱, 메롱. 나는 굴름이야.
음, 네.
하하하.
총 네 종, 그 다음에 몰랑이 스티커, 하트 스티커,
우와. 키키.
덤. 응?
쭈쭈.
얘는 덤인가?
바이바이.
네, 덤. 됐다. 다 체크해놨어요. 자, 이렇게 다 만들어요.
띠디딘.
음, 체크기는 한 번이라는데 아니면 이 뒤에 지우개를 지우면 되니까.
빵빵빵. 띠디딘.
근데 편, 전공! 편지래요. 전공 까주세요. 전공. 빨리요. 전공 까주세요.
띠디딘.
잘 뽑다가.
딘딘딘.
네. 노트 왔고 몰랑이 스티커, 스티, 하트 스티커, 덤, 미니 테이프 총 네 개. 그리고 내 사랑이 체크했습니다.
미니 테이프요? 딘딘딘.
네, 미니 테이프. 미니 테이프 총 네 개.
미니?
미니!
네. 딘딘딘딘딘. 말할 때마다 노래가 안 나오네. 딘딘딘딘딘.
네, 이렇게.
딘딘딘딘딘.
이렇게 체크했고요. 괜찮아요. 앉아서 제대로 여기 화면을 더 보여주게.
딘딘딘딘.
아, 종이가 뭔데 좀.
딘딘딘딘. 딘딘딘딘.
됐다.
딘딘딘. 딘딘딘.
제가 화면 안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딘딘딘.
됐다. 다 찢었어요.
딘딘.
아이고, 종, 종이가 좀 많이 찢어졌네. 히, 왜 여기까지 이렇게 해줘서? 나 일단은 수진아 고마워. 잘 봐, 잘 받고 잘 써줘. 물건 잘 쓸게. 다른 친구들에 비해 많이 줬어. 저, 아, 죄송해요. 네. 마부, 여자, 여자예요, 마부. 네. 저는 이 몰랑이 스티커랑 하트 스티커 할 건데 좀 얇긴 하지만 스티커 살리기랑 근데 꼭 안 해도 되겠죠. 네.
왜 여기 얘가 붙여져 있어? 아야, 왜 가면
죄송해요.
왜 얘 붙여져 있어?
몰라요. 내 친구 친구가 꼭 살리진 않아도 된다고 했는데 살릴게요. 오, 스티커 살려진다. 그렇지. 아! 이 정도만 살렸어야 돼. 살렸어요.
줘봐.
스티커 살렸죠? 스티커 살렸죠?
음, 어디다 붙일까?
스티커 일단은
내가 마음대로 붙일래.
네. 일단은 아껴 놓으세요. 여기다가 걸어놓아요. 그렇죠. 어, 뭐가 보입니다. 없는데. 그리고 깜찍이 스티커
띵띵띵.
아, 노래 그만 불러요.
띵띵띵띵띵. 저는 안 부르고 혼자서 불러준 건데요. 띵띵띵. 띵띵띵. 띵띵띵띵. 띵띵띵. 띵띵.
얘는 조금이라도 쓰니까.
바구개뿅. 띵띵띵. 띠딩. 띠디. 띠딩. 띠딩. 띠딩.
얘는 세모. 네, 장난이겠죠. 얘네들 체크해놓고 장난치는 거였고요. 네, 노트. 노트 한번 봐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띵띵띵 띵
노트.
띵 띵 띵 띵.
아, 얘는 못 살렸다.
뭐야, 너무 빨리 끝나.
나 못 살렸어. 얘는 그냥 뜯을게요. 못 살렸어, 못 살렸어, 스티커.
야, 야, 아껴둔 건데 그럼 어디다 붙여버리지?
괜찮아요. 몇 개 더 있어요, 스티커. 저기 많이 있어요.
이거를 살릴게요.
안 돼요, 봐봐요.
진짜네.
아, 하지 마세요.
아, 살려야 되는데. 와, 뭐야?
괜찮아.
어른들 거잖아, 어른들 거. 이거 어른들 거 아니야?
더 없는데.
이거 어른들 거야.
봐봐요. 이것도 좀 섞고. 사업자 연금대. 한번 가져줬는데.
이건 어른들 거네. 그래도 여기가 찢어져 있다.
네, 네. 아니, 친구가 장난치는 거예요. 맞아. 아, 언젠가는 주겠죠, 네. 일단은 지우개를 지우고
근데 노래가 왜 이렇게 빨리 끝나지?
X를 해놓고 언젠간 줄 거예요, 네. 주겠죠, 주겠죠. 네, 다른 걸 들어있을 거예요.
탈렸다. 근데 얘만, 나봐.
네. 다음에
얘만 탈렸다.
미니 테이프.
미네?
미니 테이프요. 총 네 종이래요.
미니 테이프. 미니 테이프는 몰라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그냥 혼자서 만든 거 아니에요?
네, 일단은 한번 까봅시다.
혼자서 만들면 더 대단하고. 혼자 만들면 더 대단하고. 에, 에.
두 개 줄게요.
<clears throat> 야.
두 개. 이게까지 두 개예요. 아이고. 그냥
이거라도 살리면 좋은데.
살리고 있잖아요, 지금.
아,
콩닥, 콩닥.
탈났다.
예, 가지세요. 남은 미니 테이프 총 네 종. 우와, 대박.
음, 우와, 이거 탈났다, 많이 많이. 음, 이게 미니 테이프나?
음, 솔뚜껑 하나랑 미니 테이프 하나, 둘, 세 개.
이게 미니 테이프야.
음, 세 개 왔으니까, 세 개를 왔으니까 세모 표시 해줄게요. 네. 네.
사귄, 장난이겠다. 사귄 거나, 그치?
장난이죠, 장난. 당연히 사귀겠어요.
사귀면 장난이겠다.
아, 그리고 친구 전학 가갖고 제가 지금 친구를 바꾸자고 한 거는 전학을 간대요, 친구가 아쉽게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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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세모 표시 해놓고, 네, 마지막은 범입니다.
음,
저는 뭔가 좀 많아요. 네. 얘는 못 살렸다.
음, 타는 거 아니겠죠?
설마요.
맞아요. 아니, 왜 뜯어?
얘는 못 살려요.
왜?
네, 괜찮아요. 음, 저희 집에 이런 거 스티커 더 있는데.
없잖아요. 다 썼잖아요. 저 모르는데. 점점점점점점. 저는 몰라요.
얘는 왜 뜯어졌지?
노래 피할게요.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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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봐봐요, 못 살렸어요. 어, 그냥 이렇게 놓자. 모아서 종이 그리나 봐. 어, 뭐가 있습니다. 많이. 어.
삐, 삐. 뭐야, 마이모카트 물꺼핑 있는
고요, 이거랑 이랑 아니 이거 동물의 숲이.
마이모카트 하는 거죠? 아니면 동물에서 하는 거네? 동물에서 갔다 하는 건 우리 집에 이거 있는데?
어, 동물의 제가 진짜
우리 집에 이거 있는데? 우리 집에 있는데 얘 마이모카트 하는 건데 왜 얘만 없지?
아 기다려봐. 제가 이 저희 집에 없잖아요.
있는 거 같아.
없어 없어요. 마리오 카트 마리오 카트는
이제 잠깐만 나한테 가볼게.
칩이 없고 조금만 있는데 빨리 주세요. 왜 자꾸 이러고 있어.
아, 바보 했다는데.
이따가 이따가 사기당했는데 지금 당신은 침 났어요. 네? 아이.
한번 뭐나 봐보고. 아, 오늘 눈 와서 좋다.
음.
네 번이나 네 번까지
노는 게 아니고 눈이 안 사라진 거잖아요.
네 번까지 눈 오다니 엄청 좋다.
네. 전공 이.
그래도 어제 밤에 엄청 좋았는데. 야자.
어디 안 해봐.
스티커는 맨날 두 개나 나와요. 빰빰빰 빰빰빰. 아! 네, 붙이지 마. 아, 아유, 아유. 잠깐 먼저 더 밖에 나가고 물이 따가워서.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빨리 해, 갔다 오세요.
네.
미안하다고 써서 있겠죠, 네. 당연하지. 근데 이쪽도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거 영장 합체한 건 아니고.
네, 하나, 둘, 셋. 응? 잠시만요.
음. 이렇게 고맙는데 타있다니.
저기, 그, 그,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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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크크, 유킬, 유킬.
이렇게
예, 마부.
이렇게 탈린 거만 진짜인데 타졌다니. 탈린 거만 괜찮은데 타겠다니, 그치?
아이엑스엑스.
왜 체크해?
아, 세상에. 전공 일인 줄 알았어. 두 개, 두 개. 살림. 네, 이거. 친구와 장난이겠죠. 내 사기라는 것도. 네, 이
이제 어디다 붙일까 이거? 이거 이제 어디다 붙일까요?
장난일 거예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아, 나 이거 뜯어버렸다, 가위.
이거, 이건 이거 한 개짜리라
어허.
잘 안 뜯어진다. 아니요?
가위 내가 잘라볼래.
응? 뜯어져.
뜯어뜯어.
네, 마지막에 여기
응. 자작이었습니다.
자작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 이런 사람은 아꼈다.
안녕. 있어요.
엄청.
네, 일단은 안녕.
저는 이기는 거 보내죠. 안녕. 복근냥냥 꾹꾹.
마음티도 꾹꾹.
재밌는 찐이 놀이터도 꾹꾹.
찌니놀이터도 꾹꾹. 안녕.
안녕.